가운데로 잘하면 넣을 수도 있습니다. 4.4m, 10m 정도는 쳐야 돼요. 4.4m. 오, 오, 돌아가는 홀인데. 요즘 파크골프 이야기도 저도 자주 하지요. 파크골프는 요즘 창업 쪽에 관심이 너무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저희가 파크골프 시스템 창업팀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파크골프의 정보를 거의 다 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시스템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고, 형님 파크골프는요, 지금 창업하시면 무조건 돈은 벌어요. 안 버는 곳은 별로 없는데 문제는 뭐냐면 또 많은 돈은 못 벌어요. 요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파크골프는 저희가 추천하시는 분들은 뭐냐면 대부분의 건물이 4층, 5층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에 임대가 잘 안 나가시는 분들, 건물주들이 하십사 하는 게 가장 많은 이야기고요. 그 다음 건물 대수 이런 얘기를 많이 해드리잖아요. 오늘은 시스템 위주로 먼저 해드릴게요. 우선 가격을 100% 오픈 안 해드리는 거는 양해를 구합니다. 왜냐하면 업종들이 있으니까, 업종에 사람들이 다 있으니까 100% 오픈을 안 하지만 이 10% 근사치, 뭐 제가 2300이다 그러면 뭐 2200에서 2300에서 2500 요 정도 근사치에 있으니까 회원님들이 머릿속에 조금 가늠하기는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스템 가격이랑 인테리어 얘기를 쭉 해드릴게요. 인테리어는 대부분의 오픈 타석이에요. 오픈 타석이라는 건 룸으로 안 만들어지고 이런 오픈 타석인데, 오픈 타석을 할 때 보통 130만원 전후합니다. 평당이에요. 100평 한다 그러면 1억 3천이 인테리어 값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인테리어는 평당 130만 원이 가이드라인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시스템, 저희는 시스템 회사니까 시스템은 두 가지예요. 우선은 저희가 7일날 다음 주면 여기에 고급 하나가 더 세팅이 돼요. 그래서 고급 브랜드 하나와 일반 브랜드 두 개가 보통 이제 저희와 회사에서 보실 수 있는데, 요거는 지금 일반 브랜드예요. 일반 브랜드인데 요거는 800만 원 전후 하는 거예요. 왜냐면 800만 원 전후 게 별로 없어요. 저희가 진짜 1년 넘게 엔지니어들이랑 소통하고 만들고 만들고 업그레이드해서 만들어진 거고요. 요거는 800만 원 전후에 하는데 시스템은 정말 좋아요. 대신 하드웨어 사양이 조금 낮다 보니까 레슨용이나 이런 용인데 창업용으로 해도 상관없는데 기존에 경쟁사가 없는 곳에는 괜찮아요. 제가 이따가 한 홀이나 두 홀 치면서 요 시스템 설명을 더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GTS라고 다른 모델이 창업용으로 오는데, 여기에 오는 거는 이제 TV 광고도 나올 거고 우리나라의 개인용으로 가장 많이 나와 있는 회사 거예요. 그 회사가 이번에 스크린파크 만들면서 저희랑 콜라보를 합니다. 그래서 창업용은 그 시스템으로 할 건데, 우선 창업용 시스템은 보통 2300만 원 해요. 2300만 원, 2100에서 2400 왔다 갔다 그 수준에서 가격이 형성돼 있습니다.
저희는 프로모션이 있어서 회원님 저희한테 전화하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프로모션을 받아서 가격을 가성비 있게 드릴 테니까 밑으로 전화하시면 되고, 항상 얘기하지요. 저희가 나중에 창업용 할 때도 저희한테 먼저 전화를 주셔야 저희가 그 다음에 가격도 깎아드리고 인테리어도 지원해드리고 여러 가지를 해요. 근데 이게 또 딴 데로 먼저 하면 먼저 상담하신 분들이 우선권이라서 저희가 상담을 못 해드립니다. 그래서 스크린 파크 상담하시고 싶은 분, 창업하시고 싶은 분들은 밑에 전화번호 저희한테 먼저 전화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저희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어요. 나중에 하시면 광고나 미소하지만 광고나 이런 것도 저희가 같이 좀 지원을 해드릴 수가 있고, 이런 이점들이 있으니까 창업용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건 오늘 소개해드릴 자재는, 오늘 소개해드릴 이 시스템은요, 이거는 일반 보급형이에요. 보급형인데 브랜드 이미지 정말 엄청난 업그레이드를 했죠. 가격 대비. 그렇게 해서 이미지는 이렇게 돼 있고요. 군산 소송공원이에요. 군산 소송공원권 하나를 칠 거고, 요 앞에는 스윙 모션 센서가 있고요. 스윙 모션 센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센서는 담 센서인데 정말 잘 있습니다. 10년 넘게 골프를 해온 이 골프 시스템에서 올라온 거, 이것만 개발한 거고 골프에서 올라온 거거든요. 그래서 읽고 뭐 공 가는 방향이나 이런 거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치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뭐 오비 나거나 잘못 쳐도 이해해 주시고요. 왼쪽, 완전히 왼쪽으로 틀어지는 dogleg고요. 42라서 제 생각에 왼쪽에 해저드 쪽으로 가도 건너갈 것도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42m 정도, 이 정도요. 왼쪽으로 틀어서, 아, 이거 지날 것 같던데, 아하, 네, 여기서 꺾어져서 들어가야 되는데, 아, 이거 보여드리는 거죠. 이렇게 잘 그려져 있어요. 이미지도 그림도. 여기서 저는 여기서 통과할 줄 알고 왼쪽으로 쳤는데 통과가 안 됩니다. 그래서 잘 짜졌지요. 여기서 저는 이쪽으로 가서 올려야 될 것 같고요. 아마 직접 쳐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살짝 밀어놓고 여기서 올라갈 것 같고, 나무나 집 같은 건 이렇게 구사가 잘 돼 있고, 이게 저가인데 800만원 전후 시스템이잖아요. 이 시스템이 대박이에요. 사실은 여기에 보이는 라이, 요 잔디의 어떤 언덕도 다 구사를 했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왼쪽으로, 그냥 왼쪽으로, 여기로 말고 왼쪽으로 살짝 한번 밀어내 볼게요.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 여기 보면 여기로 가죠. 여기로. 그렇게 해서 왼쪽으로 좀 살짝 지나가게 해서 그냥 가도 될 뻔했네.
서드샷 칠 차례입니다. 남은 거리는 8m.
자, 8m. 이게 힘든 홀이네요. 딱 꺾어져 있으니까. 그래서 8m. 8m인데 페어웨이라서 한 20m 정도 보고 치어야 될 것 같아요. 자, 갑니다. 8m.
오, 아깝습니다. 이렇게 이 시스템 보여주는 거니까 그린 위에고요.
퍼팅 칠 차례.
두 개 홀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홀 거까지 보여드릴게요. 자, 그대로 가면 2m입니다. 2m에 그대로 가서 그대로 이렇게 가서 파를 했고요. 이야, 이 시스템이 형님 가격 대비 진짜 괜찮아요. 이걸로 창업을 하셔도 되긴 하지만 조그만 소도시에는 창업해도 되지만 주위에 경쟁력이 있으면 이거는 창업하기는 좀 버겁기는 해요. 조금 시스템이, 저희는 시스템만 보고 온 사람들이라서 약간 이런 보는 게 있습니다. 대신에 이거는 뭐가 좋냐면 10대 창업을 한다 그러면 10개 중에 10개는 좋은 거 넣고 레슨용이라든지 그게 쳤을 때 조금 저렴하게 이걸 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같이 고를 수 있게 치면 너무 좋습니다. 와, 이것도 완전히 도구레 홀입니다. 완전히 보시면 군산 처음 쳐봤는데 그러네. 여기서 완전히 굴러서 이렇게 가야 돼요. 힘들게 해놨네요. 자, 이번은요, 테스트 할 겸 오른쪽 여기가 이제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쪽으로 그냥 좀 바로 질러 볼게요. 그런 기능이 다 있습니다. 프로그램마다 다 틀리지만은요, 제가 찍어 드릴게 볼게요. 마우스로 여기서 여기가 이렇게 요쯤으로 그냥 요쪽으로 이렇게, 요게 이제 살짝 띄우면 갈 수도 있는 길이기도 해서 한번 테스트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30m 어떻게 들어가나 볼게요. 뭐 홀 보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와, 보도록, 아, 역시 갈 수도 있습니다. 갈 수도 와, <laughs> 페어웨이 통과했어요. <laughs> 파3라서 뭐 이렇게 치면 이제 이게 시뮬레이션이니까 이거는 이제 4.4m입니다. 가운데로 잘하면 넣을 수도 있습니다. 4.4m, 10m 정도는 쳐야 돼요. 4.4m. 오, 오, 돌아가는 홀인데 그냥 테스트 해본 거예요. 이 글입니다. 그냥 테스트 해본 거예요. 이게 군산 수송공원 샷이라고 하는데요. 우선 회원님 보시면 나무도 바람에 움직이는 거 다 구현을 했고요. 가을 풍경으로 이렇게 다 넣고, 정말 골프 스크린도 대신에 요거의 한계점은 골프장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매년 한 10개씩 업데이트를 하려고는 하지만 소정의 비용을 받고 골프장이 아직 많지는 않습니다.
한 20개 내외예요. 밑에 아직 골프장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가야 되는 일이 조금 있긴 하지만 연습용이라든지 아니면 나머지 레슨용으로는 너무 적합하기 때문에 이거하고 다음 영상에 여기서 이제 고급 스크린 파크 전용으로 치는 용으로 또 같이 올려드릴게요. 왜 저희가 이 두 시스템을 선정을 했냐면 회원님들이 말도 못할 정도로 가성비 좋은 시스템이라 그래요. 다시 오는 것도 GTS라고 이제 TV 광고도 나올 거거든요. 유일하게 스크린 파크 시스템 중에 가장 기술력도 있고 자본력도 있는 회사라서 그 회사랑 저희가 콜라보 할 거라서 아마 회원님 그걸로 창업하시면은 가격도 저희가 네고를 많이 해드릴 거고요. 여러 가지 혜택을 드릴 수 있을 겁니다. 스크린 파크 창업은 올싱글 저희 찾아오시면 여러 가지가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